우, 리, 는, 나, 구, 구, 영, 해, 설, 사, 와.
문화관광해설사도 어른이 아닌 아이들이 한번 해보면 어떨까. 그리고 아이들이 하면 청도에 대한 역사에 대한 공부도 되고 아이들이 왔을 때는 아이들이 해설을 해주면 참 좋을 것 같다. 그런 생각이 들어 청도군 이음센터하고 연결이 돼서 이런 과정을 한번 해보자고 했습니다. 청도에는요, 관광구경이라는 게 있습니다. 9가지 경치 좋은 곳이라는 뜻도 있지만은 그 9가지 경치 좋은 것을 즉 놀러가자, 구경 가자라는 의미의 관광 구경인데요.
다니면서 청도를 더 알아가게 된 것 같고 정말 즐거웠어요.
여러 군데 못 놀러 갔던 데를 놀러 갈 수 있었던 게 좋았던 것 같아요.
몰랐는데 알게 돼갖고 친구한테 가르쳐 줄 수 있을 것 같아요.
문화관광 해설사들이 하는 역할, 우리 지역을 알리는 것도 중요한데 친구들이 이 해설에 그치지 않고 자기 자신의 꿈도 좀 더 키워갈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
꿈나무 해설사 이정우라고 합니다.
긴장되지만 뭔가 새로운 경험이어서 재밌었어요. 가기 전엔 좀 떨렸는데 하면서는 재밌었어요.
준비하면서 어려운 것도 있었지만 그 점을 하면서 더 청도를 알아가게 된 것 같아요.
사람들 앞에서 얘기하는 거 되게 수줍어 했었는데 이번에 수업을 하면서 다른 사람한테 알려주는 것도 잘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.
깜짝 놀랐습니다. 친구들이 시나리오 작성도 너무 잘하더라고요. 발표도 너무 잘하더라고요. 저 아이들이 무한한 가능성을 봤거든요. 청도 역시 미래는 밝다.
멋진 해설사가 되고 싶어요.
앞으로 다른 사람들을 잘 이끌어줄 수 있는 좋은 해설사가 되도록 하겠습니다.
안녕!